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와우, 와우, 놀라운 효능 대단하죠. 여러분 잘 아십니까? 혹시 잘 모르신 분들은 한번 어, 알아놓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브로콜리를 그만큼 더 잘 먹게 되죠. 어, 브로콜리는 몸에 좋은 식품으로 열, 열 가지 정도로 이렇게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브로콜리가 건강식품으로 관심을 갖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요. 항암 작용이 뛰어나다는 거예요. 그래서 브로콜리 효능을 한번 잠시 알아보겠습니다. 비타민 유가 풍부한 위장병의 명약이에요. 위장병, 위에 굉장히 좋아요. 근데 브로콜리 속에는 양배추보다 훨씬 많은 비타민 유가 들어있거든요. 양배추에도 비타민 유가 많이 들어서 위장에 좋다고 많이 그러는데 브로콜리는 더 많이 들어있어요. 뿐만 아니라 위암과 위궤양을 일으키는 헬리코박터 그 균 있잖아요. 그것을 죽이는 설포라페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위궤양과 위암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브로콜리 싹에는 브로콜리보다 설포라페인 성분이 이십 배나 더 많이 들어있대요. 어디에? 싹에. 브로콜리 싹에요. 새싹에. 그래서 이제 위암, 위궤양 있는 분들은 이 새싹을 매일 드시면 어마어마하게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비타민 씨. 비타민 씨가 레몬에 많이 들어있다고 그러잖아요. 레몬에 들어있는 것보다 두 배가 더 많이 들어있어요. 감자에 일곱 배가 많이 들었어요. 감자에도 많이 들었다고 하는데 그거보다 일곱 배가 더 많이 들어있어요. 와, 대단하죠. 와, 브로콜리는 비타민 씨가 풍부한데 레몬의 두 배, 감자의 일곱 배나 더 많이 들어있다. 또 빈혈을 예방하는 철분 함량도 백 그램 중 일 점 구 밀리그램으로 야채 중에서 단연 으뜸으로 많다고 그래요. 이 철분 함량도 이는 다른 야채보다 두 배나 더 많은 양. 특히 브로콜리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 속에 유해물질을 흡착해 몸 밖으로 배출을 시키는 작용을 해서 대장암 예방에 탁월한, 탁월한 아주 효능이 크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식품이죠. 그래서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다음, 비타민이 풍부해서 면역력을 강화시켜줍니다. 이 브로콜리 속에는 비타민 A가 풍부한데 비타민 A는 피부나 점막의 저항력을 강화해서 감기나 세균의 감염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어서 꾸준히 먹으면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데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특히 브로콜리 싹에는 비타민 A의 전구 물체인 베타카로틴이 함량 다량, 다량 들어있어서 다량 들어있어서 면역력 증진은 물론 야맹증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와, 면역력도 좋아지지만 야맹증에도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셀레늄 성분이 강력한 항암 작용을 하는데요. 브로콜리 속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셀레늄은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데 작용을 하고 항암 작용이 탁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암 중에서도 주로 전립선암, 대장암, 폐암, 간암, 유방암, 췌장암 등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환경오염 물질에 지속적으로 노출될 경우 사십오 세 이상부터는 셀레늄을 많이 섭취해야 합니다. 그 밖에 셀레늄은 면역체계를 강화해 질병을 예방하고 어린이 성장 발육을 촉진시키며 고혈압과 심장병 등 각종 성인, 성인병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매일 꾸준히 먹어야 좋습니다. 다음은 활성산소를 억제해 줍니다. 우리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억제해 줍니다. 그래서 우리 몸속에 활성산소가 쌓이면 노화를 촉진하는데, 활성산소는 음식이 소화되고 흡수되는 과정에서 발생이 된다고 합니다. 브로콜리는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효능이 탁월하고 해독작용도 뛰어나서 노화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비타민 K는 오스테오칼신에 작용하며 칼슘과 골기질이 결합해서 뼈를 생성해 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비타민 K의 섭취량이 부족한 여자들은 엉덩이 뼈의 골절 위험이 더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비타민 D는 소장에서 칼슘 흡수를 도와주고 비타민 K는 칼슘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칼슘을 우리가 섭취를 해도 빠져나가는 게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이 브로콜리에는 이 들어있는 칼슘, 칼슘 성분은 그 비타민 K는 칼슘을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영양소를 백 퍼센트 섭취를 다 할 수 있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활성산소도 너무 요즘에 공기가 오염이 많기 때문에 제거를 자주 해줘야 되니까, 어, 이걸 많이 매일같이, 어, 드시면 너무너무 건강 지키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 어, 미용에도 그만큼 좋대요. 노화 예방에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어, 브로콜리를 삶은 그 데친 물로 세안을 하시면 헹구면 피부가, 어, 그렇게 좋아진대요. 그듯이 브로콜리 만약에 즙을 짜가지고 그 즙을 얼굴에다가 발라줘도 아주 피부에, 피부를 젊어지게 해주는 효과가 되겠죠. 그래서, 어, 뭐 즙을 짜갖고 이렇게 할 저기는 아주 많이 있을 때나 몰라도 그게 쉽지가 않죠. 그러니까 먹는 걸로 자주 섭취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꾸준하게. 그래서 우리 기왕이면 건강 음식, 웰빙 건강 음식, 몸에 좋은 음식 우리 드시고 건강하게 우리 살아요. 좋아요, 구독 꼭 누르시고요. 어, 무, 어, 무침, 그러니까 데쳐서 뭐 끓는 물에 데, 이렇게 데쳐가지고 드시지 마시고 영양이 소멸이 안 되게 하려면 꼭 쪄가지고 드시, 드셔야 돼요, 여러분. 제가 여기 아래 설명란에 데쳐서 무쳐 먹는 거 넣어 놓을게요. 안 보신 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브로콜리 장아찌 그것도 넣어 놓을게요. 장아찌로 드시면 이제 꾸준히, 어, 매 계속 이렇게 이거를 못 사 먹었을 때는 장아찌로 몇, 몇 쪽씩 먹으면 섭취가 되니까 좋잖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웰빙 건강티비 김정옥 웰빙 건강티비 구독하시면 행복과 건강이 보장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